진짜 얘가 나 저번에 아 아예 죽음을.
아.
콜라를 흔든
야, 죽이지 마.
야, 범인 찾았어요.
넌 방금 선생님을 터트릴 뻔한 그 해프스타를 터트릴 뻔했어, 이 새끼야. 할 거야, 안 할 거야?
안 할 거예요.
그러면서 또 할 거잖아.
안 할 거예요.
그러면서 또 할 거잖아.
진짜 안 할게요.
와, 혼자 먹네.
진짜 안
가자 가자 가자. 동남아 보러 가자.
이거 왜 다 뜯어?
애기들요, 애기들요.
애기들?
밥, 밥, 밥 비벼 먹으려고.
닭? 뭐?
야, 니네 여기서
게딱지 볶음밥. 애들 그 저기.
가슴에 애들은 저기. 나가서 내가 잘라내는 건가?
세팅 다 된 데부터 나가요?
어, 그거 갖고 오래?
그거 약간 나가야 되는 거 아니야?
아까 나갔어요, 나갔어요.
나갔고.
어, 이거 어떻게 손으로 짜?
어, 여기 이거 갖고 가.
배추 나가면서 같이 나가요.
고기랑?
지금 지금 드려요? 그냥?
어?
배추랑 이거 나갈까요?
어, 나가도 될 것 같아.
배추랑 같이.
야, 다 먹었다. 어떻게 했어?
세상에. 저는 이렇게 언니, 언니. 그거 나가야 돼요?
아이고.
언니 그럼 어르신들 먼저, 어르신들 먼저. 쌈이랑 같이 나가면 돼. 이거 이걸로 같이 드릴게요 그냥 지금. 어. 고기 어느 거 이걸로 나갈 거야? 이걸로?
이거 귤. 하마 휘민이 오빠랑 이거 다니면서 귤 책상에다가 테이블에다가 몇 개씩 이렇게 놔드려.
차례차례 나가겠습니다.
이것도 나눠야 이거 버린 거.
쌈장은 쌈장은 먹고 먹을 거. 이거 넣어놓고 식혜를 먼저 마셔.
아, 식혜?
어, 이거 뜯지 마. 식혜를 먼저 마셔.
이게 하나 뜯었어요. 유아이 이거 먹어가지고.
그것도 가운데 가만히 있어봐. 하나 더 더 넣던지 더 넣으면.
그냥 음료수만 여기다
이거
일 인당 한, 한, 한 컵씩 드시면 되세요.
그냥 이, 이 위에서 그냥 드시면 돼요. 이 위에서.
어떻게 하나씩?
네, 이거 한 개씩.
하나씩, 하나씩 드시면 돼요.
비싼 거네.
한 마리씩.
네?
어른들 맛있게 드세요.
비싼 거네.
오라고 해야 되는데.
이거 여기서 드시라고 넓게 갖고서 하나씩 뜯어먹는 수밖에 없지. 응?
응? 이거 그냥 하나씩 잘라야 하잖아. 아이고, 여기 가오리가 다 넣으면 어떻게 한대?
아니, 일단 드시고 먼저 드시고 또. 크기 다 큰 걸로만 했으니까. 네.
아이, 고마워요. <laughs> 이거, 아유, 차갑다.
어제 밤에 쪄놔가지고요.
이렇게 해서.
이거 절임 배추예요.
음, 하나 담아야 돼.
근데 어른들 먼저 드렸어요.
수저 있어야지, 뭐 이거.
수저, 수저, 수저. 수저.
집사님 쌈
수저.
수저 있어야 돼, 수저.
수저. 왜? 뭐 내가
전자레인지 돌려줘, 전자레인지.
전자레인지 아니에요.
그러니까 인사님하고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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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이거 누구 거예요?
이렇게 두 마리 갖다 주세요.
유경수 집사님, 유경수 집사님.
누가 사오라고 그랬는데 호일을? 호일 누가 사오라고 그랬는데?
아, 슬리퍼 하나 갖고 와야 되는데. 아.
뭐라고?
아이고. 아이고, 은행 냄새. 집사님 뭐 하세요?
아, 이거
이거 뭐예요?
불 찔 거.
왜 탔지?
불, 불 쪄야 되는데 솥에.
불을 쪄요?
뭐지? 어제 식혜하면서 타가지고.
아.
한, 나무 판때기라도 올려놔야 되는 거 아니니까 계속 부서지네.
아, 이게 홍게.
남자애들! 남자애들!
진우야, 안녕. 아이고.
야, 나와서 밥값해! 밥값해, 자식 뭐야.
어? 뭘 불이 안 보이지? 에이?
먹어야 되나
왜 연기 나는 쪽으로 서 계세요?
어?
왜 연기 나는 쪽으로 서 계세요?
난 산신령이다.
엄마. 엄마 뭐래?
아, 냄새. 와, 불 붙었어, 불 붙었어.
뭐야 이거?
와, 뭐가 이렇게 튀네.
어, 뭐야 이거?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지민아, 그냥 대충 놓고 와. 야, 야, 밑에 걸렸잖아. 뒤로 빼, 뒤로 빼.
이거 어떡할까?
뒤로 밀어, 밀어, 밀어. 아니, 네가 당겨야지. 아니, 밀으라고. 아니, 아니, 밀어야 돼, 밀어야 돼. 인상 쪽으로 가야 돼.
목사님.
밀어놨잖아.
목사님.
다시 해봐.
뭐야?
어.
목사님.
잠깐만. 아, 그럼 빨리 한 번에 가, 한 번에.
응? 야, 너 일로 와봐.
어, 걸려, 진짜 걸렸다. 들어야 돼. 다 들어. 어. 진우야, 나와, 거기 나와.
어.
들어가, 들어가. 잠깐만, 잠깐만. 얘 일로 와, 남자 일로 와. 야, 그리고, 일로 와. 야, 이거 하나 들고 가, 이거.
아, 팔이 안 됐어. 아, 팔이. 팔이 앉으면 안 되지. 먹어야 되는데. 팔이 앉으면 안 돼. 오, 안 보이네, 잘.
와, 죽을 자리 지었다.
파리가 자꾸 앉고 있어.
저기야, 저기야, 일로 와봐. 또 깨끗한 집게하고 가위 좀 갖고 와. 깨끗한 집게 가위.
네?
깨끗한 집게 가위.
예, 예, 알겠습니다. 그냥 물 떠, 양배추. 이거 원래 찜질으로 삶아놔. 어쩔 수 없지 뭐.
하미 신발이래요.
아, 이거?
신발 달래 지금.
<laughs> 또 하음이 거야? 아, 나 신발 꺼내기 싫어서 내. 야, 하음아, 굳이 나와야겠어? 강하음! 굳이 나와야겠어? 아, 정말.
심한 말을 하고.
너 발 왜 이렇게 조그만 거야?
또 데리러 가야 돼.
아이고, 이거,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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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사영이 아닙니다.
아, 결국, 결국 내 신발을 신는구나.
아, 예림이 왔어? 예림아, 일단 밥 먹, 밥부터 먹고 시작하자, 우리 노는 거는.
어, 예림아, 안녕.
아, 뭐, 저기 언니 오빠는. 엄마는?
한 상에 하나씩 다 놔주세요. 하나, 하나, 둘, 셋, 넷.
야, 여기서 먹으면 안 해.